고마워, 무지하게.
자연과 사랑은 그 무서운 암보다 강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 바람은 계속 오랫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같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삶이 이루어진다면 지금처럼 모든 것에 감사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건강만큼 소중한 것이 없다고들 하더라고요. 부부는 이 소중한 건강을 잃어보았기에 자연의 품을 떠나지 않고 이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삶에 대한 열정과 건강함이 느껴지죠. 또 한 번 자연 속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제가 위암 사기에 시한부 판정을 받았어요.
위암 말기로 5개월의 시한부 판정을 받았던 구연자 씨.
위암 같은 게 가족력이라고 그러잖아요. 가족들도 이렇게 위험해질 수 있다고 그러니까 미안하고 그래요.
위암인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전체 암 환자 중 가족 내 2명 이상이 암에 걸릴 확률 11년 전보다 약 2배 증가. 1차적 혈연관계인 가족은 50% 이상 유전자를 공유하고 식생활 습관이 비슷하기 때문에 가족암을 겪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데, 암도 닮는 가족들, 특히 어떤 암에 주의해야 할까요?
보통 가족들은 같은 생활 공간 내에서 생활하면서 식생활을 공유하기 때문에 이와 가장 관계 있는 암은 위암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위암, 발병하는 원인이 궁금한데요.
동의보감에서 위암은 열격 반위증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원기가 손상돼서 위의 진액과 혈액이 손실되면 위의 점막이 말라서 위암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울체, 즉 스트레스가 위암 발병 요인의 가장 중요한 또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위암은 초기에 가벼운 위염으로만 의심할 뿐 조기에 발견하기가 어려워서 더욱 위험한 질병이라고 하는데요. 구연자 씨의 증상은 어땠을까요?
그때 당시에 속 더불어가고 소환된 거, 그것도 짧은 기간에 느꼈었거든요. 한 달 정도 그걸 느끼고 제가 저기를 했어요. 진단을 받았어요. 이미 다 복부에 전이가 됐기 때문에 손을 쓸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소화불량, 속쓰림, 식욕부진은 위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신호. 위암의 발견이 늦다면 수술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고 수술을 하더라도 2년 이내에 재발 확률이 70%라는데요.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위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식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짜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음식을 꼭꼭 씹고 천천히 먹는 습관과 위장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면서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 예방 수칙 첫 번째, 배추를 섭취해라.
배추를 거슴 떼내고 속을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거기다가 된장 조금 해가지고 싱겁게 해서 그렇게 먹고 나면은 속도 편하고 소화가 잘 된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좀 하고 있어요.
우리 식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배추, 위암 예방에 어떤 도움이 되나요?
동의보감에서 숭채 또는 백채라고 불리는 배추는 위의 기능을 도와 소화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고 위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한암예방학회에서 발표한 암을 이기는 54가지 식품에 배추가 포함될 정도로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위암 예방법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위암 예방 수칙 두 번째, 냉증을 없애고 몸을 따뜻하게 해라.
한의학에서는 암의 원인을 냉증에서 찾고 있는데요. 특히 위장에 찬 기운이 몰리면 어혈이 발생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덩어리가 돼서 위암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냉증을 없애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고 손발을 움직여서 체온을 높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데요. 위암의 원인, 냉증을 개선하는 손지압법을 알려주신다고요?
혈자리로 치면 이 손에 엄지손가락.